오늘 해볼 게임 호연입니다. 수집형 알피지고요. 이 게임은 이천십이 년에 출시되었던 블레이드앤소울 아이피를 이용해서 그 과거 이야기를 다룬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지금까지 엔씨의 행보가 정말로 놀라웠던 만큼 출시 전부터 많은 게이머들이 관심을 가진 게임인데요. 이 호연이란 작품을 통해서 떠나버린 게이머들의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필드를 돌아다니며 몹들을 사냥하는 MMORPG로 진행됩니다. 게임의 대부분은 우측 상단의 가이드를 따라 자동으로 이동하며 자동으로 전투하게 되는데, 전투는 다섯 명으로 구성된 파티로 진행되며 리더 캐릭터가 나와서 하나의 적을 타겟팅하게 되고 일반 공격과 회피, 각 파티원의 무공을 사용하여 싸우게 됩니다. 파티에 편성된 캐릭터들은 각자 한 개의 무공을 제공하며 쿨 타임마다 사용할 수 있죠. 전투에 적용된 시스템 중 하나는 약점입니다. 각 캐릭터는 속성을 지니고 있는데 적의 체력바 아래에는 약점 속성이 표시되어 있고, 약점에 해당하는 무공을 사용하면 체력바 옆에 약점 게이지가 차오릅니다. 모든 게이지가 충전된 적은 약화 상태에 빠지며 주는 피해량은 감소하고 받는 피해량은 증가하죠. 또 다른 시스템은 협력기입니다. 캐릭터들의 무공을 연달아 사용하면 협력기 게이지가 충전되고 협력기를 사용하여 추가적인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적의 강력한 공격은 빨간색과 흰색 장판으로 표시되는데, 흰색 공격은 협력기를 사용하여 차단할 수 있으며 차단당한 적은 스턴에 빠지고 일정 시간 동안 방어력이 하락합니다. 빨간색 공격은 협력기로 차단할 수 없지만 공격하는 타이밍에 맞춰 회피하면 흘리기가 발동되어 공격에 맞지 않게 됩니다. 이 게임은 특이하게도 필드 전투 말고도 또 다른 전투인 전술 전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술 전투는 턴제로 진행되며 우측에 표시된 행동 순서에 따라 각 캐릭터가 차례대로 행동합니다. 캐릭터는 턴마다 한 개의 스킬을 쓸 수 있으며 각 스킬엔 쿨 타임이 적용됩니다. 만약 아군의 턴이 연속으로 진행된다면 뒤의 캐릭터로 교체하여 먼저 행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행동할 때마다 협력기 게이지를 획득하며 아군이 공격할 때 협력기를 발동하여 추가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전술 전투는 모든 적을 일정 턴 내에 쓰러뜨리면 승리합니다. 게임은 다소 일반적인 모바일 MMORPG의 전투를 블소 아이피 및 수집형 알피지와 접목시키며 몇 가지 특징을 만들어냈는데, 하나의 캐릭터가 아닌 다섯 명으로 파티를 구성하게 됐고 적마다 지닌 약점 속성에 따라 스킬의 사용 순서와 타이밍, 속성을 고려할 필요가 생기며 다양한 파티 조합을 완성하는 재미를 부여했습니다. 또한 블소가 지니고 있던 전투 특징을 약간 차용하여 적의 공격을 협력기로 차단하거나 순간 회피로 흘리게 할 필요가 생기며 전투의 액션성을 살짝은 올렸습니다. 그리고 필드 전투뿐만 아니라 턴제로 진행되는 전술 전투를 삽입하여 세밀한 파티 조합과 스킬 사용이 필요한 전투를 통해 필드 전투와는 다른 높은 전략성을 보여주고자 했지요. 이처럼 기존 장르에서 더 나아간 요소들을 삽입하여 이 게임만의 새로운 재미를 주고자 시도했지만 그 시도들이 좋은 쪽으로 작용했는지는 의문이었습니다. 먼저 아쉬웠던 점은 변함없는 전투입니다. 필드 전투의 경우 대부분 가이드를 따라 자동으로 이동하며 엔피씨와의 대화, 채집, 사냥을 반복하게 되는데, 자동으로 진행되는 기본 공격 이외에도 다섯 가지 무공과 협력기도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일반 몹은 거의 자동으로 사냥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플레이어는 단순히 퀘스트만 눌러주며 자동으로 사냥하고 이동하는 기존 장르가 지닌 플레이 방식을 똑같이 체험하게 됐습니다. 전반적인 부분이 자동으로 진행되는 덕에 게임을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었으나 다섯 명의 파티 조합과 스킬 사용 순서가 어떻고 협력기와 흘리기가 추가되었어도 별로 신경 쓰지 않게 되며 애써 추가한 수집형 알피지의 특징이 많이 희석되었으며 그닥 달라지지 않은 자동 진행과 반복 사냥은 많은 플레이어에게 지루함을 주었습니다. 이와 연결되는 아쉬움은 특정 부분에서만 요구되는 액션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강력한 공격을 퍼붓는 강적을 만나게 되는데 자동 전투로는 이길 수 없었습니다. 반드시 공격을 차단하거나 회피하며 특정 기믹을 수행해야 하는 강적으로 인해 파티 조합에서 오는 재미와 조작에서 오는 재미를 만나볼 수 있었지만 문제는 계속 자동으로만 싸워온 플레이어에게 갑자기 액션을 요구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해결할 수 없으며 빡빡한 회피 타이밍까지 수행해야 하는 전투가 게임의 진행을 방해하는 귀찮은 요소로 다가올 수 있었고 주로 물약 컨트롤만 요구하던 기존 장르와 달라진 게임성은 기존 플레이어들에게 큰 호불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과 전략을 다해 강적을 잡아내고 나면 또다시 자동 전투로 돌아가는 만큼 정말로 일부분에서만 수집형의 전략과 액션을 맛볼 수 있어 전투에 대한 몰입도가 유지되지 않는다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또한 강적 전투에는 시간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요소도 중요했으나 일종의 딜찍누가 어느 정도 필요했고 이는 기존 장르의 특징이기도 하지만 전략 액션의 재미를 떨어뜨리는 요소이기도 해서 아쉬웠습니다. 가장 의문이었던 건 전략 전투의 존재 의의입니다. 필드 전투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전략 전투를 넣어 현재 전투가 지닌 전략성과 파티 조합의 재미를 보여주고자 한 것 같으나 지금껏 진행해온 자동 전투, 액션 전투와 전혀 관계없는 방식의 전투를 넣어 굉장히 뜬금없다는 느낌을 주었고 모바일 게임에선 현재 장르의 호불호가 큰 편인데 게임 진행상 강제로 플레이하도록 만들어 기존 MMO 장르로서 접한 플레이어와 수집형 액션 게임으로 접한 플레이어 양측에게 그닥 환영받지 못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물론 턴제를 선호한다면 이 전투 방식이 흥미로울 수는 있으나 굉장히 느리게 진행되며 배경음도 없는 전투는 상당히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었고 특정 조건이 선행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는 궁극기로 인해 전략성도 다소 제한되었다는 점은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다음에 살펴볼 것은 캐릭터와 육성입니다. 전투에서 싸울 캐릭터는 뽑기로 획득하며 뽑기에선 완제 캐릭터와 조각인 호감도가 같이 등장하고 최대 특급 완제가 약 영 점 오 퍼센트로 등장, 팔십 분마다 확정적으로 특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캐릭터는 경험치를 먹여 레벨업하며 여섯 개의 장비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레벨은 상위 다섯 명의 레벨을 공유할 수 있으며 장비 또한 네 명의 캐릭터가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같은 캐릭터를 얻었다면 초월을 통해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리고 스킬의 효과를 해금할 수 있죠. 파티에는 한 마리의 수호령을 달아줄 수 있는데 수호령도 뽑기를 통해 획득하며 초록색 뽑기권을 기준으로 특급을 영 점 일 로 얻을 수 있습니다. 공이란 수호령을 모을수록 강해지며 수호령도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수집한 캐릭터에 따라 도감 컬렉션을 통해 해당 캐릭터들의 능력을 강화할 수 있으며 특정 캐릭터와 인연을 활성화하여 추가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정 레벨에 따라 가문 특성을 찍어 모든 캐릭터의 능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장비를 분해하여 나온 재료로 각종 능력치를 올리는 신수경과 지역 퀘스트를 완료하여 능력을 올리는 업적, 연합에 가입하여 연합원들의 능력치를 올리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은 원작인 블소에서 등장했던 캐릭터와 새로운 주인공을 내세웠는데 일러스트는 꽤 괜찮았으나 쓰리디 모델링의 캐릭터들은 왜 이렇게 나왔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아쉬운 퀄리티를 보여주었으며 특히 주인공은 과도한 모션과 특유의 표정으로 인해 개그 캐릭터인가 생각이 들 정도로 별로였습니다. <laughs> 아니 야 잠깐만, 내가 시체를 옮기고 있는 건가? <laughs> 아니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 육성 시스템은 기존 MMO 방식에서 많은 게 바뀌었는데 기존 장르에서는 필드 사냥을 통해 캐릭터의 레벨을 올릴 수 있었지만 수집형 게임으로 나오며 경험치 물약으로 캐릭터를 키우도록 바꿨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레벨과 장비 공유 시스템을 넣어 육성의 편의성을 높였죠. 하지만 바뀐 성장 방식이 꼭 좋다고 보긴 어려웠는데 경험치와 장비가 필드 사냥이 아닌 컨텐츠에서만 등장하도록 바뀌면서 필드는 퀘스트 진행을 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불필요한 필드 사냥이 사라지며 플레이 타임이 상당히 줄어들었지만 기존 MMO 장르가 지닌 필드 낙사의 재미는 사라졌죠. 그리고 성장 재화가 컨텐츠에서만 나오는 만큼 수집형 게임치곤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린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아쉬운 점은 뽑기와 관련된 육성입니다. 뽑기 확률은 특급이 약 영 점 오 퍼센트로 수집형 게임 중에서도 상당히 낮은 편이었으며 중복으로 먹어 성장하는 초월 시스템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이 초월과 삼 초월 때 무공의 효과가 추가로 해금되었으며 이 초월을 해야만 무공의 책을 먹여 강화하고 능력을 해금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초월을 해야만 전술 전투에서 쓸 수 있는 궁극기가 해방되었죠. 명함만으론 제 성능을 낼 수 없는 구조로 인해 중복 뽑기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게다가 육 초월 기준으로 같은 캐릭터가 열한 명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수집형에 비해 풀초월이 더 힘들었죠. 그리고 캐릭터의 성능에 관여하는 것 중 연쇄 스킬이란 요소가 있는데 연쇄 스킬은 특정 상황에서 무공의 효과를 추가해주는 시스템인데 연쇄 스킬을 활성화하기 위해선 특정 캐릭터들을 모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을 모아 활성화하는 도감 시스템도 넣어놔서 초월 단계에 따라 능력치가 추가로 상승했죠. 여기에 파티 능력을 올려주는 수호령도 뽑기로 넣었고 중복 획득으로 능력이 올라가는 만큼 많은 양의 뽑기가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뽑기와 관련된 육성 시스템을 다수 포함시켜 뽑기의 부담은 상당히 컸습니다. 그나마 팔십 뽑 천장과 함께 적용되는 마일리지 시스템을 통해 백오십 뽑에 원하는 캐릭터 조각 구십 개와 이백 뽑에 원하는 캐릭터 선택권이 제공됐고, 수호령의 경우 하루에 열여섯 개의 뽑기권을 골드로 구매 가능했으며 여덟 개의 뽑기권을 일 회 보상으로 지급하여 획득 기회가 아예 없진 않았습니다. 또한 초반에 상당히 많은 뽑기권과 특급 캐릭터 뽑기권을 제공하며 어느정도 캐릭터 수집에 도움을 주고 있었죠. 그러나 대부분의 보상이 일반 뽑기권이라서 보석으로만 뽑을 수 있는 한정 캐릭터는 과금 없이는 획득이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한정 캐릭터와 연쇄 스킬, 도감 등을 감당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뽑기 연출 좀 트릭스터 M보다는 많이 발전했어. 좋아요 하트. 또 다른 아쉬움은 과해진 육성 방식입니다. 육성은 간단한 레벨업부터 시작하여 중복 캐릭터로 성장하는 초월과 수집할수록 강해지는 수호령, 세 개까지 문형을 뚫을 수 있고 랜덤한 확률로 각인을 새기는 장비, 장비 분해 재료로 키우는 신수경, 캐릭터를 수집하는 도감과 수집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인연, 가문 레벨에 따라 찍을 수 있지만 보석으로 포인트를 추가 구매할 수 있는 가문 특성, 지역마다 깨야 하는 지역 업적, 연합에서 제공되는 추가 능력치 등을 통해 캐릭터의 육성이 진행됩니다. 캐릭터를 뽑고 레벨을 올려가며 장비를 맞춰 강해지는 수집형의 육성 방식과 도감과 특성, 업적, 연합 등 다양한 방면에서 능력치를 끌어오는 리니지 라이크의 육성 방식을 섞었는데 키울 게 많아 좋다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수집형 게임치곤 신경 쓸 육성 포인트가 너무 많아 게임이 복잡하다는 느낌을 주었고, 리니지라이크 치곤 한 캐릭터에 집중하기보단 여러 캐릭터를 동시에 뽑고 키워야 하는 만큼 성장의 재미가 조금은 떨어졌습니다. 두 장르의 성장 요소를 더하며 이전보다 더 복잡하고 까다로워진 육성이 완성됐고 각 장르가 지닌 육성의 재미에 추가적인 재미를 더했다기보단 서로 악영향을 끼치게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게임의 컨텐츠로는 메인 퀘스트와 함께 진행되는 메인 스토리, 캐릭터들의 개인 스토리를 만날 수 있는 강호록, 각 지역의 퀘스트를 수행하는 의뢰, 강력한 보스를 잡아 장비를 파밍할 수 있는 개인 네임드와 파티 네임드, 하루에 십오 분 입장하여 장비와 재료를 캘 수 있는 공개 던전, 필드에서 다같이 잡는 필드보스, 연합원들과 함께 잡는 연합보스, 스테이지식으로 진행되며 전략 전투가 진행되는 심상수련, 전략 전투로 다른 사람과 싸우는 비무행, 이외에도 현상수배, 토벌령, 보스 던전, 도전 던전, 비무대전 등이 있지만 정말 죄송하게도 모두 확인할 만한 정신력은 없었습니다.
일단 흑룡체 수경지를 전부 뒤지다 보면
메인 스토리는 블소의 과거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원작 인물들이 나와 반갑고 메인과 개인 스토리 둘 다 풀더빙으로 진행되기에 나름 감상하는 맛은 있었습니다. 다만 앞서 문제로 지적한 캐릭터들의 아쉬운 퀄리티와 퀄리티가 나쁜 건 아니었지만 아동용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연출로 인해 과연 주 타겟층에 어울리는 스토리 연출인가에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컨텐츠는 기존 엠엠오에서 쓰이던 것들을 대부분 가져왔으나 잡아야 하는 적의 숫자나 볼 수 있는 시간 등을 대폭 줄이며 기존보다 플레이 시간을 상당히 줄였습니다. 그러나 플레이 시간을 줄였어도 하루에 수행해야 하는 컨텐츠의 양은 많아서 수집형 게임치고 플레이 시간이 긴 편이었으며 필드 피케이와 필드 사냥 보상을 없애 통제와 낙사가 사라지게 만들며 기존 MMO 장르의 재미 포인트를 줄이고 수집형 게임으로서의 성격을 강화했지만 선제 PVP와 일반 PVP로 나뉜 경쟁 컨텐츠와 필드보스에게 입힌 데미지만큼 보상이 차등 지급되는 시스템은 남겨놔서 여전히 pay to win의 영향력이 강하다는 점은 수집형 게이머들에게 아쉬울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도대체 토끼를 몇 마리 잡으려고 한 건진 모르겠으나 결과적으로 한 마리의 토끼라도 잡았는지가 의문이었던 수집형 엠엠오알피지로서 기존 MMO 방식의 큰 틀은 유지하여 자동으로 진행되는 전투를 통해 쉽고 간편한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었고, 다섯 명의 캐릭터를 수집하고 조합하여 전투하는 수집형의 특징을 더하며 다양한 파티를 구성하는 재미와 적절히 스킬을 사용하는 재미를 담아냈습니다. 여기에 블소의 아이피를 이어받아 추가된 협력기와 회피 시스템, 강적의 강력한 공격을 통해 강적을 공략하는 조작의 재미도 약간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필드 전투뿐만 아니라 선제로 진행되는 전략 전투를 넣어 다양한 파티를 전략적으로 운용하는 재미도 넣어봤죠. 필드 전투 보상과 피케이를 없애며 필드에서 무한 낙사를 할 필요가 없어졌고, 퀘스트나 의뢰 등 컨텐츠에서 요구되는 적의 토벌 숫자나 던전 이용 시간을 대폭 줄여 하루 플레이 시간을 줄였다는 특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가이드를 따라 자동으로 뛰어다니며 자동으로 진행되는 전투 방식은 전투의 재미를 크게 주지 못했으며, 강적 전투에서만 요구되는 수동 플레이와 추가된 전투 요소들로 인해 의외로 전투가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느리게 진행되는 전략 전투는 메인의 진행 방식과 너무 달라 이질적이었으며 궁극기도 특정 조건으로 열려 재미가 떨어졌습니다. 캐릭터들은 디자이너도 이런 결과를 원치 않았을 텐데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퀄리티로 나와 아쉬웠고, 주인공은 그냥 아저씨가 환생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과한 모션과 표정을 보여주며 유저들에게 비호감을 샀습니다. 캐릭터 뽑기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매우 낮게 설정됐으나 이 초월과 삼 초월을 통해 무공을 강화하고 궁극기를 열 수 있으며 육 초월에 필요한 캐릭터가 열한 명이고 도감작으로 능력치가 증가하는 데다 한 캐릭터의 연쇄 스킬을 열기 위해선 여러 캐릭터가 필요하다는 점이 더해지며 뽑기의 부담이 상당히 크게 와닿았습니다. 수집형과 리니지라이크의 육성 요소를 합친 탓에 너무 많은 부분에서 능력치를 조각 모음할 필요가 있어 수집형보다 육성이 복잡하여 부담을 느낄 수 있었고, 동시 성장이 필수이다 보니 한 캐릭터를 진득하게 키우는 맛은 떨어졌으며 컨텐츠 중심으로 육성이 진행되고 게임 내의 거래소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기존 엠엠오의 특징이었던 낙사와 파밍의 재미도 잃어버려 아쉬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소 유치해 보이는 스토리 연출이나 전체 플레이 시간을 줄였음에도 하루 숙제 시간이 짧지 않다는 점, 두 가지 PVP와 필드 보스를 통해 과도한 과금 경쟁에 여지를 남겨두었다는 점은 아쉬울 수 있었습니다. 결국엔 이런 점들이 모여 수집형과 리니지라이크를 합쳤음에도 두 장르의 장점이 아닌 단점이 두드러지게 되었고 서로의 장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며 수집형과 리니지라이크 유저 중 그 누구도 타겟으로 삼기 애매한 정체성을 알 수 없는 게임으로 나왔다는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러므로 필드 낙사가 없는 엠엠오알피지를 찾는 분이나 아무거나 재밌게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엔씨 게임 치고는 게임의 방식을 많이 바꿨고 이전과 달리 제공하는 재화도 상당히 많아졌지만 가장 중요한 게임의 본질이 변하질 않으면 결국 사람들의 평가도 바뀌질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여러 사람이 이 게임을 특정 음식에 비유하곤 하는데 적어도 먹을 수 있는 것을 음식이라 부르는 만큼 과연 이 게임을 음식으로 비유해도 되는 걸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수집형 MMORPG 호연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엄청 처참한 결과물은 아니긴 한데 그 특유의 맛과 냄새를 온전히 버리진 못했다. 긍정적으로 보면 좋은 게임으로 가기 위한 한 발짝인 거고, 부정적으로 보면 버릴 수가 없는 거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나는 선택을 안 할래. 얘는. <laughs>